안녕하십니까, 정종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배웠던 빛감지 센서와 또 서보 모터에 대해서 또 배웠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모듈을 한꺼번에 모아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에 학습 내용은 빛감지 센서의 연결과 그 다음에 빛감지 센서와의 연동, 그 다음에 코드 실행 이렇게 해볼 거고요. 목표는 빛감지 센서의 연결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고, 빛감지 센서와 연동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코드 실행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빛감지 센서를 먼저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모터에 빛감지 센서를 추가하는 거예요. 서보모터 회로는 앞에 우리 2교시에서 배웠던 그 서보모터에 연결되어 있는 채로 있다면 여기에 발광 다이오드를 13번 핀하고 225옴의 저항과 함께 그라운드 단자와 연결하겠고요. 그 다음에 CDS 센서는 아두이노의 3.3V 단자와 연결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다른 쪽 단자는 10kΩ의 저항과 그라운드 단자에 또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아날로그 단자 A0 단자와 연결을 해 놔야 됩니다. 아두이노의 10번 단자와 서보모터의 제어 단자를 연결을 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빛감지 센서와의 연동입니다. 빛감지 센서와 연동을 위한 코드를 좀 추가를 할게요. 기존에 서보모터를 활용했던 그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새로운 스케치를 만드시고, 그러면 센서 핀은 A0, 그 다음에 LED 핀은 13번, 그 다음에 센서 value 값 0, variable to store to value coming from the sensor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 값을 제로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서보 핀은 당연히 10번 핀이니까 10번으로, 그 다음에 서보 제어를 위해서 필요하죠, 당연히. 그 다음에 서보 각도, 변화를 위한 변수값 0번, 변수값 초기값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 빛감지 센서를 위한 코드를 추가를 할 거예요. 기존에 setup 코드에 빛감지 센서 코드 중에 LED 핀 제어를 위한 거, LED 핀 쪽은 이거는 출력으로 쓰겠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존에 있었죠. 서보는 10번 단자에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알리고, 그 다음에 루프로 들어가서 센서 value라는 값은 analog read를 할 겁니다. 센서 핀에 연결되어 있는, 그러니까 센서 핀 앞에서 뭐 초기 변수 값으로 지정했던 거겠죠. 거기 있는 값을 analog read를 할 거예요. 읽어드릴 거예요. 그 값을 센서 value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주세요. 먼저. 그 다음에 digital write를 할 겁니다. High로 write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LED가 켜지는 거죠. LED가 켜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delay를 줍니다. 센서로 읽어드리는 값만큼 delay를 할 거예요. 잠깐 멈추고. 그 다음에 digital write를 low로 하네. 아, 이번에는 그러면 LED를 끄겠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켰는데 처음에는 켰다가 바로 센서가 읽은 값에 의해서 쉬었다가 그리고 꺼줍니다. 그리고 센서 value 값을 이용해서 또 delay를 합니다. 네. 그 사이사이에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키고 쉬고 끄고 쉬고 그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서 value 값이 혹시 550보다 크면 이 동작을 하라는 거예요. 이 동작은 앞에서 우리 2교시에 배웠었던 그 서보모터 제어 구문에 있었던 내용인데 0도에서 180도까지 변화를 시킬 거예요. 0도에서 180도까지 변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else문이네요. 그러면 혹시 550 센서가 읽어드린 값이 550보다 크면 이걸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아래쪽을 할 거예요. 예, 반대로 180도에서 0도까지 변화를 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센서 값에 의해서 이 위에 for문에 의해서 각도를 180도까지 올리든지 아니면 그것이 아니면 반대로 각도를 내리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연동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이 코드들을 적용을 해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죠. 코드를 실행하면 루프 함수에 A0 단자로부터 값을 가져와서 발광 다이오드를 전멸시켰고 값의 크기가 550보다 큰 경우에 서보모터를 회전시키도록 해놨습니다. 아, 물론 그게 아닌 경우에 반대로 회전시키도록 하겠죠. 그 다음에 CDS마다 감도가 다르므로 이 값을 조정하면 민감도도 조정할 수 있을 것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 1교시 때 설명드렸듯이 뭐 가변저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응용을 하신다면 네, 민감도 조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CDS 센서는 빛이 있으면 저항이 감소합니다. 저항이 감소. 빛이 있으면 저항이 감소하고요. 빛이 없으면 저항이 증가해요.
없으면 증가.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특성을 알고 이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저항이 감소한다는 말은 흐르는 전기도 커진다는 의미이니까 빛이 많아지면 센서 값이 550보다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550보다 큰 값이 들어오게 되면 센서를 서보 모터를 변화를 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이 코드를 적용하고 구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래 하려고 했던 마지막 목적이죠. 빛감지 센서를 이용해서 지금 빛감지 센서가 이렇게 좀 준비가 돼 있어요. 빛감지 센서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연결하시면 되는데, 제가 스위치처럼 작동을 하기 때문에 풀다운 형식으로 연결해야 된다 그랬고요. 풀다운 형식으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1kΩ짜리 지금 저항을 제가 들고 있어요. 기존에 앞에 실습했을 때 서보 모터의 연결은 그대로 일단 둘게요. 그대로 두고 또 그 전에 영상에서 또 실습해서 LED를 켰었는데 LED는 조금 위치를 조금 좀 바꾸겠습니다. 네, 조금 바꿔서 연결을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연결을 위해서 연결하고요. 여기는 네, 이렇게 연결을 했고, 그 다음에 LED는 제가 리드선을 좀 노란색을 좀 쓸게요. LED는 13번에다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13번은 아두이노의 내부의 LED랑 같은 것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밝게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3번에다가 제가 연결을 해놨고요. 한쪽은 지금 그라운드랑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극성 확인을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에 해야 되는데 굳이 똑바로 하자면 네, 이런 식으로 연결해야 되겠죠. 여기다 연결을 할게요. 네, 됐죠? LED 13번에 연결했어요. 그리고 서보 모터는 기존대로 10번에 PWM 신호가 나오신 대로 연결되어 있고요. CDS도 계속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DS는 네, 꽂았고요. 우선 전원선부터 연결을 할게요. 전원은 플러스 전원이니까 빨간색 신호를 좀 쓸 거고요. 전원을 좀 옮겨야 되겠네. 자, 얘를 좀 빼겠습니다. 3.3V로 이쪽으로 줄게요. 그러면 서보 모터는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연결을 해 놓으면 되겠죠. 네, 됐죠. 그러면 크게 해치진 않았어요. 그리고 CDS는 전원이 3.3V가 그대로 연결이 되면 되니까 좀 짧은 선으로 좀 쓰겠습니다. 3.3V가 네, 여기서 받으면 될 것이고요. 일단은 신호선을 좀 긴 걸 좀 쓸게요. A0, A0에서 그라운드가 이렇게 들어가고, 네, 그죠? 그 다음에 이 신호가 같은 라인에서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A0. A0는 CDS로 들어가면서 하나는 저항을 통해서 접지로 들어갔어요. 맞죠? 네. 그리고 서보 모터는 당연히 기존대로니까 변화 없고 신호선도 그대로 놔뒀고, LED도 모습을 좀 바꿨겠지만 13번 핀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로 구성은 끝났고요. 네, 그러면 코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회로 구성이 모두 끝났으니까 이제 실제 코딩을 좀 해보도록 해야 되겠죠. 네, 이번 마지막 코드는 조금 길이가 좀 길어요. 네, 그래서 천천히 좀 제공되는 강의 교안이랑 잘 확인해서 천천히 좀 따라해 보시고요. 아까 회로 구성할 때도 사실은 조금 좀 복잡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연결되는 선들이 좀 복잡하게 좀 섞여 있는데 강의 교안대로 좀 확인을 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연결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강의 교안에 나가 있는 선 중에 지금 breadboard 부분은 원래 breadboard에 극성 표시를 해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쓰는 부분을 제가 교안에 있는 부분하고 조금 다르게 연결했어요. 그러니까 breadboard에 원래 플러스 극성, 마이너스 극성 이런 것들을 잘 따져서 연결해 놨기 때문에 제공되는 교안이랑 잘 비교를 해 보시면서 천천히 연결을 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가능하면 아두이노 말고도 다른 것들도 그렇지만 연결, 그러니까 회로 구성을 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전원을 빼놓고 연결을 하시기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코드 부분으로 들어와서 네, 마찬가지로 우리 서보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servo.header 파일이 좀 필요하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setup 함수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전역 변수를 먼저 사전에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역 변수 sen, sensor, pin, 센서 핀은 현재 A0를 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LED 핀은 13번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LED 핀 관련된 거 LED 핀 13번. 그 다음에 CDS 센서의 센서 값 가지고 있을 sensor value라는 변수 초기화 먼저 0으로 먼저 초기화를 했어요. 그 다음에 서보 핀은 10번이겠죠? 네, 서보 핀. 그 다음에 서보 사용을 위한 변수 선언을 좀 해놓고요. 그 다음에 서보의 포지션, 네, 아까와 동일하죠. 포지션도 0으로 초기화를 좀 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전역 변수들을 사용을 위한 변수들 좀 개수가 좀 많긴 한데 먼저 사전에 좀 준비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setup 함수로 들어가면 해줄 일은 딱 두 개예요. 지금 pin mode 설정하는 부분, 그 다음에 서보, 네, 어떤 게 연결되어 있는지, 네, 그 두 부분만 좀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pin mode, LED 핀은 현재 13번 쓰겠죠. LED 핀, 요거를 아웃풋으로 쓰겠다. 네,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servo attach가 좀 필요하죠. Servo attach 10번 핀이죠. 뭐 숫자로 쓸까요? 네, 동일하게. 네, 그렇게 해서 서보 모터가 지금 현재 10번 핀에 연결되어 있다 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굳이 뭐 변수를 썼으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쓰자면, 네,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겠죠. 네, 그리고 저장을 조금 이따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루프 함수 내부로 들어가면 이제 동작을 이제 사전 준비가 다 끝났으니 동작을 이제 표현을 해야 되겠죠. 자, 무엇을 해야 되나요? 일단은 사전에 센서 값을 analog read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값을 먼저 읽어야 돼요. 그 값을 읽은 값을 어디다가 담아야 되냐면 sensor value에다가 담아야 됩니다. Sensor value에다가 analog read를 할 거예요. Analog read는 어떤 핀에서 할 거냐? 센서 핀에서 할 겁니다. 네, 센서 핀. 센서 핀에서 그러면 sensing이 된 값이 sensor value란 변수에 들어가 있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digital write를 할 거예요. sensing을 했다라는, 내가 sensing을 했는데 값을 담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LED를 켜는 동작으로 아, sensing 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도록 LED를 켜줄 겁니다. 그때는 우리 아까 13번에 연결했기 때문에 13번은 analog write가 아니에요. digital write죠. digital write라는 함수를 통해서 값을 LED 핀을 어디 있나요? LED 핀을 high로 줄 거예요. 그러면 켜지겠죠. 켜지기만 하면 되나요? Delay 주셔야죠. Delay. Delay 어느 동안? 센서 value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value 동안 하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꺼지는 동작도 이어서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꺼지는 동작도 delay까지 그냥 다 복사했어요. 네, LED 핀을 low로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sensing한 결과를 값을 담았으면 켜고 끄고를 했습니다. LED 켜고 끄고. 그죠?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서보 모터의 여는 각도를 조정을 할 건데, 어떻게 조정을 할 거냐? 혹시 sensing된 값이 CDS로 값, 읽어드린 값이 어느 숫자 이상이면, 550 이상이면 동작하도록 하겠다 해서 if문이 좀 필요해요. If 센서 value가 550 이상은 아니고 초과네. 네. 550 초과이면, 550보다 큰 값이면 for loop를 통해서 포지션은 0부터 포지션을 180도까지 일씩 증가를 시킬 거예요. 포지션 플러스는 1. 네. 이렇게 하면 일씩 일씩 증가하는 for loop가 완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서보를 직접 동작을 시킬 겁니다. servo.write 어떤 값으로, 네, for loop 돌린 값으로, 포지션으로, 그리고 delay 값도 줘야 돼요.
Delay는 그냥 고정값을 할게요. 아까 보니까 15라는 값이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움직임도 빠르고, 네, 놓치는 값도 없고, 네, 이렇게 해서 돌리면 될 것 같고, 혹시 그게 아니라, 네, 맞아요. 550 이상인 값이 아니면, 550보다 큰 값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 작은 값이면, 아, 그러면 줄어들으라는 거겠지. 빛을 감지를 해서 sensing된 값이 작았을 때는 줄어든다. 그러면 for loop를 반대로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or loop를 그냥 통째로 카피해서 <laughs> 씁니다. 네, 카피해서 쓰는데 안쪽을 바꿔야 되겠죠? 180부터 언제까지? 0까지. 네. 0까지고 마이너스 1씩 변해야 되겠죠? 180도부터 0도까지. 네. 그리고 position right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완성이 됐네요. 네, 다 완성이 됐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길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서보 센서 관련 핀 정의한 변수, 그 다음에 LED 핀 정의한 변수, 그 다음에 센서 값 가지고 있을 변수, 그 다음에 서보 핀 정의한 변수, 그 다음에 서보 변수 자체죠. 그 다음에 포지션을 갖고 있을 변수. 요 값은 또 for loop에 나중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선언을 해준 거죠. 그 다음에 pin mode, 네, 출력으로 쓰고 있을 핀, LED 핀을 출력으로 쓰겠다. Pin mode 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서보도 마찬가지로 서보는 몇 번 핀에 설정이 됐는지, 네, attach 함수를 통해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프 함수로 들어가 보죠. 루프 함수에서는 센서 value에다가 값을 넣는데, 네, 센서 핀에 들어있는 해당하는 연결된 센서에서 값을 analog read를 하라 그랬어요. 그럼 현재 값이 아무튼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값을 읽었음을 또 보여주기 위해서 LED를 한번 켰다가 끄네요. 네. 뭐 짧은 순간이긴 하겠지만 여기 delay 값이 sensing된 값으로 지금 delay 하긴 했지만 요 값은 나중에 좀 바꿔서 해봐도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센서를 sensing을 했다. 그리고 나서 그 sensing된 값을 가지고 기초로 혹시 작은 값이면 네, 아래쪽이겠죠. 네, 기존의 포지션에서 서보를 점점점 0도 쪽으로 옮기는 것이고요. 혹시 큰 값이면 서보를 네, 오른쪽으로 180도 쪽으로 옮기는 동작을 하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sensing된 값에 의해서 계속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겠죠. Sensing된 값이 변화하면 같이 변하겠죠. 네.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로드를 하기 전에 servo, sensing servo라고 해야 되겠네요. Sensing servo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네, sensing servo. 네, sensored servo, sensing servo. 네. 아무튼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컴파일이 됩니다. 네. 컴파일이 됐는데, 네. 연결을 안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업로드 에러가 났겠죠. 다시 업로드를 누르면, 네, 업로드가 됐어요. 자, 동작하는 걸 보시면, 네, 불이 들어왔다는 것은 센서를 sensing을 했다는 거고요. 센서 값에 의해서 불도 켜지고 꺼지고, 그 다음에 그 센서 값에 의해서 서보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DS 센서, 그 다음에 LED 센서, 그리고 서보 모터를 같이 연결해서 연동을 해서 구동을 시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습 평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LED의 밝기 조정이나 서보 모터에서 회전각의 조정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각파의 신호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PWM이라고 합니다. 효율적인 스위칭 제어의 기본이 되는 디지털 출력으로 아날로그 회로를 제어하는 기술이고요. duty B라고 하는 것은 한 주기 동안 하이 값을 비율로 일정한 주기 내에서 duty B를 변화시켜서 평균 전압을 제어할 수 있는데, 이러한 duty B는 서보 모터의 회전각을 조정하는데 필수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스템을 움직이거나 제어하는 데 쓰이는 기계장치라고 할 수 있는데, 전기 신호를 회전 운동으로 바꾸는 장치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네, 정답은 모터입니다. 전기적인 신호를 기계적인 운동으로, 특히나 뭐 대표적으로 회전 운동이겠죠. 네. 전자기력을 이용하는 액추에이터라고 할 수 있고요. 도선에 전기를 흐르면 전자기력이 발생하는데, 이를 영구자석을 이용하는 것이 모터이고, 이 모터는 전류를 자기장으로 바꿔서 자석과의 힘의 반발력으로 회전 운동을 하게 되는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WM과 LED의 밝기 조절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렇죠. LED를 밝기 조정을 하려면 반드시 PWM을 이용을 해야 돼요. 여기서 duty B라는 것을 이용할 텐데, 이 duty B가 한 주기 동안에 하이 값의 비율로 일정한 주기 내에서 duty B를 변환시켜서 평균 전압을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하이가 얼만큼 어떤 비율로 있었는지에 따라서 밝기를 그만큼 제어한다는 거죠. 그래서 디지털 신호로 아날로그 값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LED의 밝기 조정. 그렇죠. 결국은 PWM 신호는 이 duty 비를 가지고 밝기 조정을 할 텐데, 한 주기 동안 모두 하이면 당연히 100%이고요. 절반만 하이면 50%예요. 네, 당연하겠죠. 하이의 비율에 따라서 전달되는 전류의 평균 크기를 계산할 수가 있고요. 이를 이용해서 LED 밝기 조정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실생활에서도 가끔 보셨을지도 몰라요. 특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뭔가 움직임이 있으면 밝기를 좀 밝게 변화시키고, 움직임이 좀 없으면 전기 사용량을 낮추겠죠. 좀 낮추죠. 아예 끄지는 않고. 네. 그러면 한 50%에서 100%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모터에 대해서도 배웠었죠. 모터는 일반적으로 모터 그러면 일단 회전력만 만들어내는 장치인 거죠. 네, 그렇죠. 전기 신호를 기계적인 운동으로 변화시키는 장치. DC 모터, 그렇죠. 스텝 모터, 서보 모터, AC 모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모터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렇고 그 중에 우리가 서보 모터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봤는데, 서보 모터는 힘은 약하지만 가벼우면서 회전수와 위치를 간단하게 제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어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PWM 제어가 필요하다. 구조가 간단하면서 회전 각도를 쉽게 제어할 수 있고, 뭐 0도에서 170도 뭐 그 이하인 서보 모터들도 있고요. 조금 더 큰 것도 있고, 아니면 아예 서보 모터지만 360도로 아예 회전을 해버리는 연속 회전되는 서보 모터도 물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빛감지 센서요. 조도 센서에 빛이 감지되면 서보 모터를 동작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구성을 해봤었죠. 이를 위해서 자동 커튼 만들 수 있겠죠. 아침에 해가 뜨면 커튼을 열고, 그 다음에 밤에 해가 지면 어두우니까 커튼을 닫고, 뭐 스마트 온실도 마찬가지죠. 스마트 온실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센서들을 응용한 서보 모터 제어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두이노와 로터리 저항을 이용한 조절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